우리옷, 고운옷 한복이 좋아요. 엄마가 곱게 화장하고 한복을 차려입었어요.
엄마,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 뵈러 가는 날이죠?
응, 그래. 할머니 칠순 잔칫날이니까 우리 모두 축하드리러 가야지.
엄마, 저도 한복 입을래요.
누나 원희가 한복을 가져왔어요.
엄마, 저도요.
건희도 한복을 가져왔어요.
얘들아, 잠깐 기다려. 엄마가 미용실에 다녀와서 입혀줄게.
원희와 건희는 한복을 들고 거실에서 신문을 보는 아빠한테 갔어요.
아빠, 한복 입혀주세요.
그래, 조금만 기다리렴. 아빠 먼저 준비하고 도와줄게.
누나, 나 혼자서도 한복 입을 수 있어.
너 혼자서는 아마 못 입을걸?
원희가 약 올리듯 말하자 건희는 입술을 뾰족 내밀었어요.
흥, 그럼 누나, 누가 먼저 입나 내기할래? 진 사람이 자기 저금통 내놓기야.
좋아.
건희는 헐렁하지만 조금 작은 바지를 입었어요. 원희는 저고리를 입고 그 위에 치마를 입었어요. 그 다음 버선을 신으려다 쿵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우예예.
이번에는 건희가 배꼽을 쥐고 웃었어요. 건희가 버선을 신으려고 하는데 원희가 두 손을 번쩍 들었어요.
짜잔. 이겼다. 내가 더 빨리 입었지롱, 메롱.
원희가 소리치자 건희는 울상을 지었어요.
잠깐. 누나가 머리에 쓴 건 내가 생일 잔치 때 썼던 거잖아.
아니야. 머리에는 여자가 쓰는 거야.
둘이 아웅다웅 다투고 있을 때 엄마가 돌아왔어요.
호호호, 얘들아. 너희들 옷을 바꿔 입었네? 입는 순서도 틀렸고.
엄마는 차근차근 한복 입는 법을 알려주었어요.
속바지 입자, 착착. 속치마 입자, 쓱쓱. 사각사각 치마 입자. 오른쪽 자락이 위로, 왼쪽 자락이 아래로. 알록달록 고운 저고리. 옷고름 고리는 왼쪽으로 쏙.
따뜻한 털배자 입고 벗선코는 위로 옷도 예쁘게 따은 머리에 댕기드리고 치마허리, 저고리 고름에 노리개도 달아야지. 바지는 큰 사포기 오른쪽, 허리 여분 접은 다음 허리 끝내기. 한 팔씩 차례차례 저고리 입고 옷고름 고리는 위쪽으로 쏙. 벗선코는 위로 옷도 바지뿌리 모아 바깥으로 돌리고 데님 두 번 돌려 안쪽으로 묶기. 까치 두루마기 입고 나서 전복은 걸치고 멋지게 복건도 써야지.
밖에 찬바람이 생생 불어요. 엄마는 원희에게 까치 두루마기를 입혀주고 조바위도 씌워주었어요. 건희에게는 남바위를 씌워주었지요. 이제 외출 준비 끝. 연회장에는 손님들이 아주 많이 오셨어요. 잔치상에는 색색가지 과일과 음식이 가득이에요. 크고 먹음직스러운 생일 케이크도 있고요. 원희, 건희는 너무 좋아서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우와.
할머니 할아버지께 큰절 올리는 시간이에요. 건희네 식구가 먼저 앞으로 나갔어요.
큰절을 어떻게 하지?
건희가 누나를 슬쩍 따라했어요. 그러자 손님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어머 어머, 건이 좀 봐.
어머 어머, 건희 좀 봐.
하하, 호호호.
하하하, 호호호.
아빠가 건희에게 귓속말을 했어요.
남자는 아빠처럼 절하는 거란다.
건희는 얼른 아빠를 따라했지요.
오늘같이 좋은 날 한 곡 좀 뽑아줄까?
할아버지가 노래를 부르셨어요. 할머니는 싱글벙글, 아이들은 생글생글 모두 신나게 춤을 추었답니다.
따스한 바람에 살랑이는 고운 옷 노란 저고리 분홍 치마 꽃이로다. 개나리 진달래 연두빛 가득 담아 향기로운 꽃을 담은 우리 한복. 둥그런 둥그런 선을 지나 곧게 내린 선이 만나 한복은 우리 옷이라. 꽃잎이 날리며 나빌레라 오색 빛깔 한들한들 멀리 멀리 퍼져라. 햇빛 휘날리며.